에이씨랑 비디가 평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 에이씨 대 비디의 길이비가 일 대 일이에요. 그러면 쌤이 얘를 A라고 한다면 얘는 이에이가 되겠지. 그리고 에이에이치 대 에이치비의 길이비가 일 대 삼이래요. 요 길이가 이니까 요 길이는 이분의 일이 될 거고 요 길이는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small r, 삼각형 에이비디 요놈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대문자 R이라고 했고 요 식이 오십일일 때 에이씨의 길이의 제곱 구하란 문제야. 결국 A제곱 구하란 그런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일단은 각 씨에이비인데요. 요 놈을 쌤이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세타. 그러면 여기가 세타가 되겠지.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사인 법칙을 이용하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비씨를요, 그놈의 사인값 사인 세타로 나눠주면 바로 이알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쌤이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볼게. 그리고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요. 얘네들이 평행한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세타면 당연히 여기가 세타가 될 거고 이쪽은 뭐가 되겠어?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지. 그러면 삼각형 A, B, D에서 사인 법칙 쓰면요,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A, D를요, 그놈의 사인값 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요, 각변환에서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사인 세타라고 쓸게요. 그게 바로 이알이 되겠지. 근데 여기 대문자 R이 보이고 여기 소문자 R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이로 한번 나눠볼게. 이로 나누면 요렇게 이가 일로 가겠지. 얘도 이로 나누면 요렇게 가겠지. 그러면 요 놈을 여기다가 요 놈을 여기다가 한번 대입하고 식을 한번 정리해보자. 자, 네 배. 자, 요거 제곱하면요, 사 사인 제곱 세타 되고 에이디의 길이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또 얘 제곱하면 사 사인 제곱 세타 되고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의 제곱이 되겠지. 따라오세요. 거기다 곱하기 얘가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그 값이 지금 오십일인데요. 여기 사 날라가죠.
여기 사인 제곱 세타도 이렇게 날아가겠지. 결국 남는 게 뭐가 남냐면 에이디의 길이의 제곱 빼기 비씨의 길이의 제곱은 오십일이라는 요런 식이 남겠지? 자, 그러면 요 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A 제곱값만 구하면 게임 끝나는 건데, 봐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당연히 닮았지? 일 대 이야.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 했으니까 요 길이는 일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쌤이 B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기는 두 배 하니까 이 비라고 쓸 수가 있겠지? 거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우리 요 큰 삼각형에서 에이디의 길이 제곱을 한번 구해보자. 자, 피타고라스 쓸 거야. 그러면 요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제곱하면 얘가 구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제곱하면 사 비 제곱이 되겠지. 빼기, 자, 비씨의 길이의 제곱인데요. 그러면 너 제곱 더하기 너 제곱 되겠지? 그럼 얘가 요놈 제곱하면 사분의 구 되고, 그 다음에 요놈 제곱하면 비제곱이 되겠지. 그 값이 오십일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둘이 빼면 얘가 삼 비 제곱이 되고요. 요거 넘기면은 사십이 되고, 요거 마이너스 사분의 구 오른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사분의 구가 되겠지. 그럼 얘를 삼으로 한번 나눠주자. 그럼 얘가 b 제곱되고 삼 나누니까 십사 더하기 사분의 삼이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와. 자, 그러면 a제곱이라는 것은 다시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요, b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이죠. 그럼 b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인데 b제곱 대신에 요 놈을 팍 집어넣어봐. 그러면 너네 둘이 더하는 거지? 그러면 십사 더하기 일이니까 답이 얼마 나오겠어? 십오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